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아울러 열차 이용에 불편을 계단이.
오, 월미도요. 월미도에 오면 사랑이 깨진다는 소문이 있어요. 헉, 우와, 내려가도 되는 거야? 아, 나 이런 안개 낀 날씨 좋다. 무서우니까 여기까지만. <laughs> 진짜 조용하다. 월미열차. 콘서트 하나봐요. 간다 간다 똥 간다. 가야지. 해물칼국수 돼요?
아, 예, 돼요.
하나 주세요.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나는 해물칼국수. 해물칼국수.
People can go places, they can afford to buy things, they can afford to take.
예약이 있다 그래서
70년대까지 미국 제조업의 중심으로 노조세우려 강한 민주당 텃밭이었습니다.
여기 바닥에 앉았어.
때로 빠져나가면서 러스트벨트, 쇠락한 전야지를 2020년 바이든
아, 인증샷 찍어야 되는데. 오, 날씨가 짱 좋아.
이번 선거에서 다시 차례 연속 이곳을 얻은 후보가
미키마우스.
남기지 않는 이 시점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키마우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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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짱.
But are you guys gonna make it?
가리비. 소라, 소라.
트럼프의 전략은 적중했습니다. 이 같은 상품권은 거의 모든 주에서
똑똑하니까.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열망을 압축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쏘리.
지지자들의 열광적인 호응.
Okay, all right, <laughs> okay.
이곳 민주당
I'm here in Pennsylvania to support.
큰 프로토 지지 결의를 내세웠습니다.
We're setting every record. Hispanics, Latinos, nobody loves us.
이전 선거보다 저조했던 것으로
아, 바닥이 너무 뜨거워. 어우, 어우, 더워, 더워. 어우. 네. 어우, 더워, 더워. 와, 너무 뜨끈해. 어우, 더워 죽겠네. 오, 여기다 바로 뒤에 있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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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어. 와, 원래 이렇게 칸이 안 쳐져 있지 않았나? 와.
아무도 없다! 용용용용 사진 찍어보자. 바이킹 하면 토하겠지? 하나 타볼까? 바이킹 하나 타겠어요? 이거 점검 중인데? 오, 키오스크도 생겼어. 지금 표 못 사요?
네, 아직 오픈 안 했어.
아, 몇 시에 오픈이에요? 아, 네네네. 뭐야. 다시 처음 내렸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다. 헉! 무인이라고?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드라마에서 보면 여자가 밖에서 응원하고. 이거 해봐야지? 할 수 있나? 어떻게 하는 거야? 1,000원. 지폐 2장. 누구한테 돈 내? 어디서 하는 거야? 야구방망이는 어딨어? 할 수 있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여기다 뒀나요? 이건 어딨어요? 그 방망이.
이건 투수, 저건 야구. 저쪽에 들어가면 뭐냐면 방망이가 거기 있어.
여기 형, 여기다 뒀네요?
거기 들어가면은 2,000원 집어넣으시면 돼요.
아, 네네.
들어가서 돈 집어넣으시면 돼요.
좀 10,000원짜리도 돼요?
아, 10,000원짜리 바꿔드릴게요.
아, 네. 올라가 어떻게 열어? 아. 우와, 우와. 뭐야? 소리 나용? 소리가 난다고? 어디다 뒀나? 아. 지금 한 판 했거든요. 나 여기 배 맞았어요. 와, 대박. 얘인가 봐. 얘 이 배 맞았어. 아, 나 배 아파. 아, 진짜 배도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아, 배 아파. 뒤지겠네. 아, 씨, 제기랄. 아, 배야. 아, 근데 다행히 여기 딱, 그나마 여기 막, 여기 진짜 밑에 여기 맞았거든요. 아, 뭐가 다행이야. 아, 내 배 살려. 저거라도 해야겠어. 아, 매콤 말고 이거 해야겠어. 아, 이렇게 군데군데 비었냐. 비면 안 되는데 꽉 채워 있는 게 좋은데. 어이, 다 비어있어. 웅진 플레이 도시에 있는 거 아주 꽉꽉 채워 있다고요. 아, 나 배때기 아파. 다행히 근데, 씨. 아, 자꾸 여기 만지니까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laughs> 나고. 어디서 펴고 있냐. 응? 안 한다고?
안 한다고? 그런 게 어딨어. 기상 괜찮은데. 뭐야. 내가 지금 야구공에 맞으려고 온 게 아닌데. 쉣. 어? 된다. 응? 헐. 하... 배가 고프다. 내가 비둘기들 갈매기들 위해서 새우깡 원하는 거 알바하는데 거기 사고 골고루 먹으라고 바나나 케이크 갖고 왔는데 바나나 케이크랑 새우깡도 갖고 왔는데 이거 하려고 왔는데
너의 도전을 기다린다.
걔네 슬쩍 보는데 너라도 먹어야 비둘기. 너라도 먹으라고. 나 무시하냐? 먹어. 빨리 먹어. 잘했어. 바나나 케이크도 줄까? 짠 거 먹으면 단짠단짠 먹어야 돼. 나 그거 집에 있는데 놓고 왔어. 미안해. 일단 긴급 상황으로 인해. 어? 뭐야? 응? 어? 나의 운명은 이거란 말인가?
어떻게 저기 총각 저기 사이에 동그라미 있긴 한데 저쪽으로.
난 바이킹. 오, 무인 발전기. 됐다, 1회.
이거 내가 혼자 짜고 왔고요. 저쪽에
혹시 이거 들고 타도 돼요? 이건 뭐?
안 떨어지면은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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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뒤졌어.
저거 잠깐
무서워. 배, 이거 배 낑기는데?
자, 출발할게요.
오.
제가 10년 못 기다려준다고 기다려준다고 정말로 이렇게 헤어졌어요.
오. 아, 뭐야. 오.
여자친구 있는데 짜증나는 와, 쓰레기.
내가 배 타고 유람선 타고 영종도 가서 거기서 다 먹을 거 다 생각해놓고 거기 가서 다 하고 그 갈매기 바나나 케이크도 주고 하려고 내가 여기서 조개구이도 안 먹고 칼국수만 먹고 처먹고 했는데 그 시간까지 그 배 타는 거 시간 비어가지고 내가 그 시간 비어가지고 야구하려고 했는데 야구공 배때기 먹고 오!
오늘 것 같아요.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갈 수가 없어서 바이킹 갔어! 진짜 무서워!
내려줘, 내려줘도 돼요. 내려줘. 아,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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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그래, 너 아무 소리.
내려줘. 내려달라고요, 아저씨. 내려줘.
완전히 열심히 지내시면 떨어지고 있는지 확인.
아, 콧물 나 쪽팔려. 어, 어이씨, 어. 어.
저기 3살 남자애는 아니 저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왜 산 거야?
모든 것은 덧없구나. 아까 분명히 내가 저 배 가잖아. 저 배 아니야? 분명히 배에 가는 거 봤는데. 늙기 전에 다시 돌아온다. 끝날 때까지 끝낸 건 아니다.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솔직히 배 만났으면 진짜 죽었거든요. 와, 진짜 세다 봐. 배 여기 만났으면 진짜 죽었고, 진짜 여기 밑에 뼈 밑에 여기 뭐라고 <laughs> 하기죠? 그런데 여기 뼈 여기 지금 멍들었어. 누르니까 나 지금 이상하게 보이는데 누르니까 아우 아파. 배 만났으면 이제 사망이다. 와. 야구공을 배에다 맞아서 배가 지금 아파요.
진짜?
응, 멍들었어.
응?
배로 빡 와가지고. 어떻게 생각해?
근데 오늘 어디 갔다 왔는데?
월미도. 월미도 가자 우리. 너 가봤어?
몰라, 어딘지도.
아, 촌스럽게 촌년이냐? 그런 데도 안 가보고 <laughs> 이몬 가자. 아, 그런 데도 안 가봤냐? 그거 야구 빠따에 한번 맞아봐야지 너도.
야, 맞다!
<laughs> 잠이나 자라 이제. 11시다. 어휴.